찬송가 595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595장 찬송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12장 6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12장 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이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2장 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벌써 우리가 전도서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도서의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인간의 본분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과 처음 우리가 전도서를 시작할 때 어떤 주제로 살펴봤냐면, 인생은 자칫 잘못하면 허무하게 끝날 수 있다. 그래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자, 이 말씀을 전제로 딱 던져놓고 해 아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이 얼마나 허무하고 헛될 수 있는가, 자, 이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이 허무하지 않고 헛되지 않고 좀 잘 살았다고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고 오늘 이제 드디어 이제 결론 부분에 이제 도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어제 이 살펴본 말씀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젊고 항상 이 늙는 것, 죽는 것과 나는 상관이 없다, 이 생각하고 젊을 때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 보면 늙어 있고 또 늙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가까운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이어령 박사님이 강의한 내용을 보니까 영상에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젊은이들은 늙고 늙은이들은 죽는다. 이 사실을 빨리 인정하고 깨닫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나는 영원히 젊을 것 같고 안 늙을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나이를 먹어 있고, 또 나이 먹었어도 다 뭐 죽는 거는 남 얘기지 나하고는 뭐 상관이 없는 것 같다 싶지만 또 어느 순간에 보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날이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혜는 어떤 것인가? 결국 우리 인간의 참된 지혜는 지금 현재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종말론적으로 우리 인생은 이렇게 세월이 빨리 흘러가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는 것이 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살펴본 내용은 사람은 곧 늙는다. 늙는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그러면서 우리 여러 가지 이제 신체의 변화가 오게 되는 것들을 비유로 설명을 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살펴보게 되는 6절부터의 말씀은 결국 그렇게 노화 현상이 일어나다가 결국은 이제 죽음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6절과 7절을 보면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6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비유들은 전부 사람의 죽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자, 은줄이 풀린다는 것은 생명을 붙잡고 있었던 목숨줄이 풀려서 목숨이 다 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금그릇이 깨진다는 것은 은줄이 풀려서 머리가 떨궈지는 것처럼 사람의 생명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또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진다라는 것은 이제 심장 박동이 멈추어서 피가 돌지 않고 결국 심정지 상태가 오게 되면 모든 신체 기능이 마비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결국은 그렇게 되기 전에 그렇게 될 날이 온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허무하게 끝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서를 처음 시작하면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라고 시작했던 말씀을 이제 결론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간의 모든 삶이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결국 이렇게 허무하게 헛되게 끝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것이 어떤 전도서의 시작과 마지막에 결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9절부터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전도서를 딱 써놓고 전도서를 쓴 사람이 후기를 이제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자, 그래서 이제 이 자기 자신을 지혜자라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백성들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해서 잠언을 많이 지었다. 또 10절에서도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전도자는 인생이란 무엇인가? 정말 허무한 것인가? 그리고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것이 당연한 것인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는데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또 잠언을 많이 지었다. 그 생각하고 연구한 것을 아주 아름다운 말들로 또 우리에게 참된 지혜가 되는 말들로 잘 정리를 해 놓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다. 그러니까 이 전도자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아무리 연구하고 깨달은 것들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해도 사람이 만나서 가르칠 수 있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전도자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내가 죽더라도 또 내가 사람을 만나지 못하더라도 이것을 잠언으로 기록해 놓고 전도서로 이렇게 기록을 해서 남겨두게 되면 사람들이 후대에라도 이 지혜를 읽고 깨닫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전도서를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보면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전도자가 이 깨달은 이 말씀들을 두 가지로 비유를 들어 설명을 합니다. 자, 하나는 찌르는 채찍과 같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잘 박힌 못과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찌르는 채찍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을 할 때 옛날에는 이 체벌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채찍으로 때리고 때로는 어떤 혼을 내면서 우리 심령에 깊이 찔림을 주는 교육 방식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잠언이라고 했을 때 이 잠언이라는 말을 한자로 보면 이 잠자가 찌르다, 바늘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언, 뭐가 진짜 잠언이냐 그랬을 때 그 잠언의 말씀이 우리의 심장을 찌르고 우리의 마음을 찔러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또 잘못 행하고 있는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하는 말씀이 잠언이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깨달은 지혜의 말씀은 마치 우리를 찌르는 채찍과 같아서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런 지혜의 말씀이다 하는 겁니다. 또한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다 그럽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이제 못을 보통 쇠로 만들지만 옛날에는 이 못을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무 못을 사용했는데 이 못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박는 것도 쉽지 않지만 한번 잘 박혀진 못은 빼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못을 한번 잘 박아놓으면 거기에다가 못보다 수백 배 더 무거운 물건들을 걸어 놓아도 그걸 지탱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지혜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한번 잘 박히게 되면 그걸 뽑아낼 수도 없을 뿐더러 그 지혜의 말씀이 우리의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힘있게 지탱하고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지혜자가 이 지혜들을 이 사람 지혜도 공부하고 저 사람의 지혜도 공부하고 훌륭한 스승들의 가르침들을 다 모아서 공부를 해보니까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게 다 통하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르친 말 다르고 저 사람이 가르친 말 다른 게 아니고 결국에는 다 수집을 해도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보니까 다 통하는 바가 있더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지혜는 통할까 봤더니 이 모든 지혜들이 다 누가 주신 거라고요? 한 목자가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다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신 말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가르침이 다 통하고 다 같은 내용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12절에 보면 전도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전도자는 지금 자기가 이 지혜를, 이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고 얼마나 연구를 많이 했는지 모르는데 결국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하고 해도 그게 결국 이 이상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통 이 공부를 깊이 안 해본 사람들은 공부하는 것을 우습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밥 먹고 공부만 하라는데 그것도 못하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공부를 해본 사람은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잘 압니다. 그래서 어떤 학위를 받기 위해서 또 논문을 쓰기 위해서 그냥 진을 다 뺄 정도로 공부를 하고 어떤 과정을 마치고 나면 아, 이제 죽었다 깨어나도 더 이상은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진이 빠지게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자, 그런데 그렇게 해 놓은들 자기의 연구물에 대해서 자기가 내린 결론에 대해서 만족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논문을 이렇게 써보면 정말 그 논문을 통과하기 전까지는 그냥 애간장을 녹이고 그냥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고 그래서 겨우겨우 해가지고 통과를 해서 논문을 낸다고요. 근데 내놓고 나서 보면 고치고 싶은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 거예요.
아, 그때 이것도 좀 고쳐야 되는데, 아, 이것도 더 보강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될 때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아, 그래, 결국 많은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한다는 것이 결국 몸을 피곤하게 할 뿐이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참 젊을 때에는 뭐 이것도 더 배워야 되고 이것도 공부해야 되고 막 그러지만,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기 전이 되면 그런 공부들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세상에서 뭐 좀 똑똑한들, 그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연구물, 사람의 공부의 결과, 뭐 사람의 학위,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식은 자기가 공부를 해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연결되어져야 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데 필요한 지식이 되어야지, 하나님의 없는 지식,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의도가 없는 지식은 부작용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보면 이 배우지 못하고 힘이 없는 사람은 사고를 쳐도 큰 사고를 안 칩니다. 근데 크게 사고치고 큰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보면 지식이 있고 많이 알고 똑똑하고 힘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이 자기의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뭐 공부를 하는 것도 그렇고 또 어떤 일에 성공을 하는 것도 그렇고 그 기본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하는 신앙적인 것이 바탕이 되어야 그가 가진 지식이나 그가 가진 힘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없이 이루어 놓은 업적들이나 지혜는 결국 그 사람을 무너지게 만들고 그 사람에게 문제를 가져올 뿐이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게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사람은 자기 본분을 알고 살아갈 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의 분수, 자기의 본분을 망각하고 살아가게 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국 그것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14절에 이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 전도자가 마지막 하고 싶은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느니라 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아무리 많이 공부를 하고 또 많은 업적을 이루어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 인간의 한계, 인간의 부족함을 완전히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남아있는 어떤 욕심이라든지 이기적인 마음이라든지 이런 이 내면의 연약함들을 우리의 공부와 세상의 성공으로는 완전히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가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자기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사람이 왜 악해집니까? 결국 사람이 악해지는 이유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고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왔는지 그런 것들을 다 심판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함부로 인생을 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참된 지혜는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의 심판을 늘 생각하면서 그것을 대비하고 살아가는 게 지혜로운 삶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전도서를 공부하면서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해 아래서라는 단어라고 그랬죠. 이 해 아래에서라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에서의 삶을 의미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허무하고 헛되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모든 사람에게 허무하고 헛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라는 것이 다 헛된 것이다. 자, 그렇다면 허무하지 않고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려면 해 아래에서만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고 해 위에의 삶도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라 그랬죠. 해 위에서의 삶이 어떤 삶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 그것이 바로 해 위에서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해 아래에서의 삶만 생각하면서 허무해, 헛돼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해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그것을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의 허무함을 극복하는 비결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도서의 말씀을 다 공부하고 나니까 그래도 인생은 허무해, 그냥 너무 괴로워 인생이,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네, 그렇다면 우리 전도서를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은 허무하고 헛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에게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참된 지혜다. 이것을 깨달았다면 이제 전도서의 말씀을 잘 공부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해 아래에 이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해 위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허무함과 헛됨을 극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까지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해 아래의 모든 삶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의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라고 시작부터 이야기한 것처럼 허무하고 헛될 수밖에 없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 허무함과 헛됨을 극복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해 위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이 해 아래에서의 살아가고 있지만 해 위에 하나님이 계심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말씀의 결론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본분을 지키고 그 본분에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허무하다, 헛되다 이렇게 인생을 결론 짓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삶은 허무하고 헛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소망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하늘의 능력과 은혜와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살아가는 날 동안 필요한 은혜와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주님이 아시오니 살펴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형편과 처지 가운데에서 그 모든 상황들을 살펴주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그것을 바꾸어 선으로 바꾸어 주시고 은혜로 바꾸어 주시옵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또 각자.